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일까요? 다시, 그럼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자, 행복했을 때와 힘들었을 때 언제가 더 잘 생각납니까? 고생스러웠을 때가 더 빨리 생각나죠. 힘들었을 때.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면 한참 생각해야 되는데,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면은 금방 생각이 나요. 오늘 말씀도 여러분 참 힘들죠. 하나님이 고레스를 통해서 귀환을 명령하시고 또 귀환길에 그들의 소요와 소용되는 것과 필요를 다 채워주셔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을 짓는 일도 일사천리로 될 줄 알았는데 참 오래 걸려요. 자, 오늘 말씀 우리가 어제 말씀에 나오는데 언제 시작된 것인가? 우리 고레스 왕 그리고 캄비세스라고 하는 왕이 성경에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다리오 1세죠. 네 번째가 아하수에로, 다섯 번째가 오늘 주인공처럼 등장하고 있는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고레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닥사스다 때까지 계속 방해 공작이 있는 거죠. 성전을 지을 때, 성벽을 건축할 때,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이 긴 세월이 일사천리가 아니고 긴 세월 동안에 계속 오늘 우리로 말하면 마귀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 성도들은 영적으로 태만해져 있는 것이고, 이렇게 오랫동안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더디게 진행이 됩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신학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2의 출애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우리 출애굽 사건을 한번 되돌이켜보면 이유가 뭔지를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출애굽할 당시에 어땠습니까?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금방 나가게 될 줄 알았지만 금방 되질 않습니다. 마귀 역사와 같은 바로가 버티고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과정을 계속 방해를 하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바로를 한 번에 꺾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그리고 그 과정이 오래 걸렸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한번 보면 됩니다. 14장 대표적으로 11절 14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과정에 결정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11절부터 봅니다. 제가 볼게요. 출애굽기 14장 11절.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자, 불평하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우리 내버려 두지 왜 꺼내서 지금 이 고생시키고 있냐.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게 더 나을 뻔했다. 긴 과정 속에 모세도 하나님을 때로는 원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셔요. 다시 한번 유명한 말씀 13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누가 하셨다? 출애굽은 너희의 열심과 노력으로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가 아니고 내가 이룬 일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했습니까? 불평한 역사요, 원망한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백성을 건져내십니다. 이것이 긴 시간의 이유예요. 일사천리로 나갔다면 백성들이 원망을 했을까요? 안 했겠죠. 여러분, 기도응답이 금방 돼보세요. 찬송하겠죠. 원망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힘든 과정, 긴 과정, 그리고 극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뇌리에 각인이 돼요. 무엇이요? 구원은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가 이룬 과업이 아니다. 그래서 긴 거예요. 그랬는데 출애굽했는데 고레스의 칙령을 통하여 70년 포로 생활 끝내고 본국으로 돌아왔는데 또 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했는데 또 깁니다. 어디서요? 광야에서. 이게 우리 성도들의 삶이에요. 또 길어요.
광야에서는 왜요? 똑같은 이유입니다. 신명기 8장 12절에서 18절 약간 긴데 여러분 내용을 이렇게 한번 되뇌어 보세요. 8장 12절에서 18절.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어디서요? 가나안 땅에서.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할까? 잊어버릴까? 기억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족하게 되었을 때 이거 내가 이룬 거다, 내가 한 거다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뭐 하시고? 이끌어낸 하나님이다. 너희가 한 게 아니다. 가나안 땅은 너희의 노력과 열심으로 차지한 땅이 아니니라. 이곳에서의 풍족함은 너희가 이룬 결실이 아니고 너희를 구원함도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이도 여호와시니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고. 15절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누가 했다? 내 힘으로 내가 얻었다. 마지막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지금도 깁니다. 에스라서에서도 하나님이 70년 포로 생활 끝냈어요. 그런데 또 길어요. 처음엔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방해 공작이 계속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고 넘어갑니다. 학개서 1장 4절 말씀 볼게요. 학개서 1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 성전 시작. 이 성전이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뭐 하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으쌰으쌰 했어요. 방해 공작이 계속됩니다. 이제는 아예 포기한 거예요. 널브러져 있습니다. 판벽된 집에, 편편한 집을 성전 짓는 것은 다 포기해버리고 자기 집 짓기에 바쁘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왜 길었어요? 똑같습니다. 스가랴서 4장 말씀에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너희가 성전 지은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내가 한 나의 공로이니라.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확히 가르치고 각인되게 하시기 위하여 성전은 누가 짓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닙니다. 오늘 땅 살아가면서 우리의 구원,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 이건 누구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제가 제천에 내려온 지가 <clears throat> 어느덧 햇수로는 5년, 만 4년째가 되었어요. 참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천에 오기 전에 참 어려웠어요. 오기 전에. 예. 그래서 하나님이 좋은 소식 주시리라 생각하고 이제 교회를 사임할 무렵에 갈 데가 없으니까 제주도에 가서도 한 퇴직금 받은 거 사표 내고도 갈 데가 없으니까 퇴직금 받은 거 까먹어가면서 제주도에 가서 좀 쉬면서 한 보름 열흘 있으면 좋은 기별이 있겠지 하고 가서 있어도 아무 기별이 없습니다. 기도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 베트남에 제 친구가 선교사로 있기 때문에 이제 또 베트남에 갔어요. 가서 또 같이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로 길을 모색해보고 하면 좋은 소식이 있겠지 하고 가서 한 보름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소식이 없어요. 하나님 어찌 하시겠습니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하고 똑같아요. 제 마음 상태가. 제가 가족들 앉혀놓고 가족 예배 드릴 때는 자, 이제 며칠이 안 있으면 자, 제가 성경을 증거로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자, 봐라. 예, 말씀을 전했지만 그렇지가 않았어요. 그때 원망이 나옵니다. 불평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제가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이 속에서 원망이 올라와요. 그냥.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믿음이 아니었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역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원망하고 나는 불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비하신 길로 인도하시더라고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길게 걸릴 때 여러분 불평 나오잖아요. 왜 내 인생에만 이와 같이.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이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됨을, 이렇게 우리의 믿음은 좋아져요. 힘든 시간 오래 길게 갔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나의 지식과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가 막힌 방법으로 인도하셔서 이 일을 이루셨을 때 우리의 뇌리에 하나님의 손길이 깊숙이 기억되고 박히는 것이에요. 앞으로도 우리를 그와 같이 인도하시라는 믿음이 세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꼭 믿고 여러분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